타이타닉호의 선장은 이십육 년 된 베테랑이었다는 거예요. 빙산이 있다는 사인을 받았지만 그걸 무시하고 그냥 항해했다는 거예요. 절대로 가라앉지 않는다. 첨단 시설로 운영되었던 최고의 장비로 지어졌던 타이타닉호가 침몰되게 됩니다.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항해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듣고 순종한 결과 배의 장비들 모든 것 다 탕진하고 겨우겨우 생명만 건질 수밖에 없는 일을 초래하게 돼요. 그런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럴 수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니까, 데이터만 믿게 되니까. 그런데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 주님이시다. 그 통치자이신 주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나를 향한 계획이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하시고 싶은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전문가의 이야기만 듣냐는 거예요. 이 땅이 다 어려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는 세상에 소망을 줄 수 있을까요? 이 어려운 시간들을 돌파할 수 있는 비결은 뭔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세상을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말씀 봐야 되고, 더 기도해야 되고, 더 감사해야 되고, 그리고 담대하게 주님을 경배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